제일 수상한 거 알아? 솔직히 민호 오라버니도 그렇고 사문 오라버니를 먼저 만난 것도 너희 둘뿐이잖아. 설마 둘이 짜고 유산을 가로채려고?
누나, 그쯤 해도 가족끼리 그럴 리 없잖아.
뭐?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
하, 또 그놈의 가족?
그리고 증거도 없이 그렇게 감정적으로 말해봐야 아무 소용 없잖아.
우린 정말 사문형이 살인마인 줄 알았어. 그래서 형을 그 안에 가두려고 했을 뿐이야. 그 이상은 우리도 몰라.
맞아. 만났을 때부터 피투성이에다가 식칼까지 들고 있었다고. 의심하는 게 당연하잖아.
하, 그 말이 사실이라면 사문형이 누군가 해쳤다는 거야?
민호 오빠를 찌른 게 분명해. 자기는 아니라고 했지만 그걸 어떻게 믿어? 원래 민호 오빠랑도 사이가 안 좋았잖아.
사이가 안 좋다고 느닷없이 사람을 찌르지는 않아. 적어도 사문형은 의약회사를 운영할 정도의 지성인이라고.
지성인이고 화성인이고 유산에 눈이 돌아가면 칼을 들 수도 있...
어, 스페이스바를 잘못 눌렀어.
누나는 도대체 무슨 소리가 하고 싶은 거야? 아까부터 우리들 중 누군가 살인마이길 바라는 것 같잖아.
그럼 지금 이게 우연이라고 생각해?
그만, 모두 그만해. 분명 저택에는 다른 누군가 있어. 우리가 다 같이 있었을 때 살인이 일어난 걸 모두 봤잖아. 분명 우리 집에 재산을 노리고 침입한 누군가 있는 게 틀림없어.
그렇게 생각하는 게 상식적이지.
하, 사문 오빠가 범인이 아니라니.
너 뭔가 아쉬워하는 것 같다?
이렇게 우리끼리 싸우고 있으면 안 돼. 여길 나가서 도움을 요청해야 돼.
하지만 민호 형이 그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상처가 너무 심한 것 같은데.
그제서야 우리는 잠시 잊고 있었던 민호 형의 존재가 생각났다. 형은 아직도 기절한 상태로 고통 속에 신음을 하고 있었고 압박한 상처에서 조금씩 피가 스며 나오고 있었다.
민호 오빠, 정신 차려.
이대로 내버려두면 위험한 거 아니야? 너희들 뭐라도 해봐.
이럴 때 사문 형이라도 살아있었다면. 아, 맞다. 사문 형 방에 뭔가 쓸만한 게 있지 않을까? 적어도 진통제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
그러네. 의대 출신이니까 뭐 실습 도구 같은 게 있을지도. 그럼 누가 가서 쓸만한 걸 찾아보든가. 음, 내 생각엔 유나가 사문 오라버니 방을 잘 알 것 같은데?
유나가?
그, 그건...
내가, 내가 혼자 갔다 올게.
민혁이 네가?
지금까지 살인마를 피해서 잘 다녔으니까 내가 가면 별일 없을 거야.
그렇지 않아! <laughs> 어떡해. 혼자 간대. 미치겠네.
민혁아.
하지만 단독 행동은 위험해. 내가 같이 가겠어.
이 음악 멍청아, 생각을 좀 해봐. 여기에 여자끼리 남겨놓으면 여차할 때 누가 우릴 지켜주겠어? 여기엔 환자까지 있다고. 정말 살인마가 쫓아오면 도망치거나 숨을 수도 없는데 민혁이를 남긴다고 얼마나 도움이 되겠니?
아, 그것도 그런가?
내가 민혁이랑 다녀올게.
채은 누나가?
누나가 웬일로 솔선수범을 다하지? 긴급한 상황이 되니까 갑자기 철이라도 든 거야?
시끄러워. 마침 담배가 필요해서 겸사겸사 살피러 갈 뿐이야.
참네.
난 괜찮으니까.
그럼 난 민호 오빠랑 민호 오빠를 돌보고 있을게. 조심해서 갔다 와.
어머, 둘이 신나겠네. 같이 붙어있을 구실이 생겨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누나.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빨리 갔다 오기나 해.
가자, 민혁아. 칠칠맞게 굴지 말고 어서 앞장서.
어? 어, 어.
하, 일단 저장을 하고 지도를 보고 사문, 사문형 방에 가야 되는 거죠? 지금 여기가 삼, 여기 삼 층, 사문, 아, 삼 층에 가야 되는구나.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위쪽까지 올라가서 지금 이 층에 연회장이니까, 아, 삼 층 연결된 계단이 오른쪽 아래에 있군요. 오른쪽 아래에 가서 삼 층으로 가서 제일 왼쪽 위네. 다녀오겠습니다. 어, 못 가는데? 갈 수가 없어. 삼 층으로 가는 게 뭐였지? 잠시 지도를. 어, 어, 화장실. 연결, 삼 층 연결 계단. 조리실. 음, 아, 일단, 잠시, 저 지도를 그대로 믿으면 안 되는구나. 아, 아, 아! 일단 저장을 하고. 초코바 몇 개 있지? 네 개. 초코바 정도 하나 먹어도 되겠지?
지금부터 사문형의 방으로 가겠습니다. 제대로 가고 있나? 어, 거의 다 왔네. 어, 이벤트네요. 자동으로 움직인다. 아, 또 사이코메트리다. 어.
휴, 다행이야. 무사히 도착해서.
음, 과연?
뭘 그렇게 부들부들 떨고 그래? 민혁이는 그런 게 귀엽다니까? 꼭 애완견 같은 점이.
어? 어...
농담이야. 시간 낭비하지 말고 빨리 물건이나 챙겨서 가자. 여기엔 별로 오래 있고 싶진 않아.
알았어.
어, 자동으로 움직이네요. 어, 약 찾았다. 빠르다. 진통제를 얻었습니다.
찾았다. 이거면 형도 조금은 편해지겠지?
뭐 좀 찾았어?
응. 진통제를 찾았어.
그 정도면 되겠네.
누난 뭐 좀 찾았어?
뭐 이런 것밖에 없네.
누나는 붕대랑 소독약 같은 것을 내 앞에 쏟아놨다. 오, 구급상자를 얻었다.
오, 이거 괜찮은데? 식탁보보다는 훨씬 괜찮을 거야.
나니까 이 정도 찾을 수 있었던 거야.
음, 엄청난 자신감이군요.
누나랑 오길 잘한 것 같아.
왜 이래, 정들게.
<laughs>
누나가 민호 형을 살리는 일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나서다니 아직 우리 가족들의 관계는 생각보다 그렇게 틀어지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이 사건만 잘 해결된다면 어쩌면 우리 가족들 예전처럼 돌아갈 수 있지 않을까? 어?
으아!
어? 잠깐만! 잠깐! 이거 어떡하지?
어우, 깜짝이야. 왜 갑자기 소리는 지르고 그래?
네 뒤를 봐!
뒤! 뒤!
어, 어떡해. 죽, 죽는 거 아니야?
어?
안 돼!
누나는 비명조차 지르지 못하고 바닥에 쓰러졌다. 하지만 누나의 걱정을 할 겨를도 없이 난 얼어붙어 버렸다. 살인마가 기계적으로 나를 향해 고개를 돌리더니 말없이 그리고 아주 천천히 이쪽으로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오지 마! 으아!
어? 어?
으아!
으, 머리야. 죽은 게 아니었나?
어, 안 죽었어.
어, 누, 누나.
누나는 죽었지만. 주변을 둘러봤지만 살인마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
누나, 누나!
헉! 누나는 마치 실이 끊어진 인형처럼 바닥에 널브러져 있었다. 나와 달리 누나는 잔혹하게 살, 살, 여기, 아, 살해당했다.
이, 이럴 수가.
바닥에 싸늘하게 식어버린 주검은 한때 그녀였던 것일 뿐 다, 방금 전까지 쿨한 태도로 내 앞에서 존재감을 발산하던 그녀는 없다. 목숨을 무자비하게 삭제당한 것이다.
누나가 죽었어.
꼭 계단에서 떨어진 것처럼 죽어있네요. 아, 비명 한번 지르지도 못하고 죽어버린 누나의 모습을 앞에 두고 난 공포에 질려 허우적대고 있는 자신을 발견했다. 가족들을 지키겠다고 스스로에게 장담해놓고 이런 꼴이라니. 나는 코앞에 있는 누나를 지키지 못했다.
어째서 나만.
근데 얘는 왜 살아있지? <laughs> 어째서 혼자만 살아있는지, 바로 옆에 있으면서도 왜 누나를 지키지 못했는지 생각은 홍수같이 쏟아져 나를 무겁게 짓누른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도 본능에 충실한 머리는 필사적으로 이 위기를 벗어날 생각으로 빠르게 회전하고 있다. 아, 이게 바로 진정한 주인공 버프군요. 일단 모두가 있는 곳으로 돌아가야 해. 발견한 물건들을 대충 집어들고 허둥지둥 연회실로 향했다. 일단 저장을 하고. 연회실로 가면 되는 거죠? 범인아 나타나지 마라. 나타나지 마. 하, 이 층으로 가는 계단. 삼 층 안방. 휴게실, 민호의 방. 창고. 안방. 어, 이게 아닌가?
연회장. 아, 너무, 너무 갔나? 너무 갔구나. 어? 이쪽이 아닌가? 알아? 길을 못 찾겠네? <laughs> 아, 뭔가 잘못 찾아왔나봐. 어, 안 돼, 피어가. 안 돼? 여기 맞는데? <laughs> 나 왜 이러지? 아, 아이템. 일단 초코바를 좀 먹고. 아, 지금 환, 환풍구? 환풍구로 가라고 지금. 근데 지금 환풍구가 어디죠? <laughs> 지금, 야, 제정신이 아니야. 아까, 음, 여기서 가는 거 맞지 않나요? 어, 성냥 키고 싶다. 어, 잠겼어. 내 힘으로 못 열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지금 조언을 빌어서 여- 계단 옆에 여기는 막혀있고 올라가야 되나요? 계단 옆에? 올라가야 되나? <gasps> 어떻게? 일단 지도. 지금 이게 여기 막혀, 여기도 잠겼나? 계단 옆에 갈 수가 없어. 벽 아까 열었다고? 벽을 아까 열었나? 아, 그렇, 아, 음, 아, 아, 음. <laughs> 죄송해요.